써보겠습니다. 제형은 미스트라서 여러 번 뿌리셔도 되고 바르자마자 이게 좀 시원해지는 느낌도 드네요. 흡수도 잘 되는 것 같고요. 피부 결이 확실히 정돈되는 느낌이 있어요. 이제 한번 얼굴에 뿌려볼 건데 멀리서 어디선가 맡아본 좀 고급스러운 향도 나는 것 같아요. 네. 되게 지금 피부가 건조했는데 즉각적으로 이렇게 수분을 채워주는 느낌이 나네요. 이거는 이제 본셉 비타C 크림인데요. 네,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바로 발랐을 때 자극감이나 그런 거 바로 느껴지진 않고요. 아무래도 크림 제형이라 그런지 흡수는 바로 되진 않고 크림 치고는 그렇게 많이 꾸덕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저녁에 바르고 주무셔도 충분히 괜찮은 느낌? 일제에는 이게 비타민C가 있는 캡슐이고요. 여기에 이제 레티놀이 들어있는 앰플이라서 두 개를 섞어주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먹는 비타민처럼 이렇게 재밌게 되어 있네요. 좀 녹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녹고 있거든요. 병이 갈색이잖아요. 이런 비타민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은 햇빛이 닿으면 산화가 돼서 유효 성분을 잃거든요. 보관하실 때도 빛이 안 닿는 곳에 이렇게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농도가 더 있어서 자극감이 있을 건데 약간은 되직한 느낌이 나고요. 크림은 좀 산뜻한 느낌이 들었는데 얘는 그런 느낌은 아예 없거든요. 발랐을 때 바로 뭐 자극감 느껴지진 않고 그래서 입문용으로 써보시기 적절할 것 같아요. 이거 근데 아까 들어갔던 식물성 오일 그런 것 때문에 만약에 피부가 뒤집어져 있다 그러면은 약간 자극감 느낄 수도 있어요. 장벽 크림으로 나오긴 했는데 오히려 좀 그런 성분 때문에 또 약간 뒤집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긴 하거든요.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안 맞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. 되게 되직할 것 같은데 좀 되직하네요, 확실히. 바로 이렇게 장벽 크림들이 되게 다 되직하죠. 이렇게 다른 MD 크림이랑 발림성은 되게 비슷하거든요. 성분 봤을 때 당연히 MD 크림만큼의 어느 정도 효과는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향에서도 좀 어느 정도 지금 느껴지거든요. 뭐 스피어민트 같은 그런 향이 느껴지는데 그런 것들이 좀 안 맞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.